<목소리도> 너무 맛있겠잖아. 먹고 싶다. 이거 사서 먹을게 두바기당. 이제 어디가? 이 동네 너무 이쁜 거 같아 잠깐만 천천히 해 진짜 이쁘다 이 동네 너무 이쁜 거 같아 아, 맛있겠다 저 사과들 그러니까 주인이 있어야 지 따먹던지 말던지 독립운동 대표 마을이래 여기가 도시 마을이라고. 맛있겠다. 야 이거 먹고 싶다. 이거 사서 먹을 수 있나? 여기가 여기는 이방원 어, 갈때도 이쁘네 와다 뽑아 아직 못 들어와 야12% 장난해? 12% 12% 어. 여기 다 이래 주변이 주변이 다 이래 아프야 안동 하회 마을에 왔는데 요금표 성인 5 0 0 0원표잘 보이시죠? 뒤에 저기 버스 저거를 탄다고 합니다. 저희는 근데 자전거니까 네. 하회마을을 처음 와 보는 것 같아. 하회마을 가는 길자 네. 어. 생각보다 많이 넓군요. 오케이, 우리 가보자. 그래. 예쁘다. 그러게 산이랑 아, 너무 예쁘다, 산이랑 잘 어울리네. 아, 너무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그러게 나 완전 처음 와봤어. <목소리도> 이번에 새로 짚을 올렸네. 일러 어 우물이다 우물 진짜 살고 있어 이거 돈 받으면 마을 주민들한테 쓰겠지 이렇게 손님들 와서 시끄럽게 하는데 아우 갬성 돋네 이길 뭐야 이거 오프로드 내내 내 로드 <laughs> 여기 살면 착해질 것 같아, 사람이. <laughs> 이거 뭔지 알아? 어. 와, 아, 우와, 신기하다. 이거 봐. 우와, 우와. 와, 너무 신기하다. 개재미있어 이거 코어 힘이 없으면 못하겠는데? 야 이거 코어 힘이 없으면 못하겠는데? 로스도 코어, <laughs> 코어 힘을 논하고 있네. 헬멧 쓰고 타는 근해라이더야? 고만 타라 이제. 진짜. 무서워? 와이샤. 다리 굽히지 마. 와. 와 진짜 맛있다 와. 이럴 땐또 지도를 펴봐야지 부용대 깎아지는 기암 절벽과 유유히 흐르는 강물이 한 폭의 그림을 이루고 있으며 정상에서 바라보는 하의마을은 신비감을 자아낸다 어 저기 정상에 사람들 있어 <laughs> 아 사람들 저기서 보고 아 있구나. 저기 어떻게 올라가? 아 우와! 뭐. 야 대박이다! 멋있어! 너 말고 부용대. 모카탕 두바기탕. 저기요. <laughs> 가벼운 발걸음. <laughs> 받은 건 뭐냐? 또 있습니다. 와, 와, 야, 진짜로 또 이거 집인데 그냥? 어, 누가 이걸 누가 캠핑이라 하겠어? 와, 냉장고도 있어. 토치도 새 거야. 그지? 야, 한우. 이게 친환경이라서 봐봐. 친환경캠페인이라서 음, 전부 다 이것도 종이야 음, 재활용 가능한 종이들 음, 안동한우가 유명하다더니 a r o n cannon 머 이거 어떡하면 <좋아>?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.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. <놀라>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. <놀라> 어 g y a t And 어 o n t h a 어 e a you know other than 참기름장, 소금. 그리고. <laughs> 야채까지. 와, 진짜. 탄산. 아니, 뭐. 이거. 봐다 펴볼게. 아니, 행사가 너무 고급진데? 아니, 와, 너무 맛있겠잖아. 아, 미쳐버리겠네. 아. 내가 맛있게 구워줄게. 맛있겠다. 어, 진짜 맛있겠. 음. 입에서 녹을 걸? 음! 원뿔뿔이야. 한우 원뿔뿔? 응. 음. <laughs> 맛있다. 안동 한우 원뿔뿔. 음. <laughs> 라이트. 아, 좋다. 괜찮네 먼저, 마시고 우리 반찬을 꺼내 먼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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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 먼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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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맛있저 먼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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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 기가막 기게 뽑 피고 있어. 와, 와, 이게 이마오. 응, 이마오, 이마오. 와, 멋있네. 엄청 멋있네. 저기 캠핑장 있고요. 여기 캠핑장. 아, 잘 보여. 엄청 잘 보여. 꽤 커, 그치? 응. 짠, 어 멋있다. 완전 멋있다. 야, 무슨, 너무 가파른데, 여기. 이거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? 미끄러지면 끝난다니까. 우와, 어 멋있다. 멋은 니 수상 레저타운 아무것도 안 합니다 여름에만 하죠. 메인 국토종주코스에서 안동댐 방향으로 가는 길이 하나 있는데 그쪽으로 지나가면 이제 안동댐 종주코스를 찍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거기가 한 60km가 넘어요. 그래서 왕복을 달리면 한 120km가 되니까 사람들이 부담스러워서 대부분 패스하고 지나가는 구간인데요. 근데 거기를 가지 않으면 그랜드 슬램을 달성할 수 없어요. 안동댐까지 그냥 쭉 가지 말고 중간에 상강주막마을 하나 있으니까 상강주막 가가지고 식혜도 한 사발 찌그리고 그리고 내려와서 지금 저처럼 해룡포 전망대 해룡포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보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해룡포 전망대 가는 다음이다 아까 입구에서 아저씨가 앉아서 서운했는데 <laughs> 자전거 타고 오니까 아직 첫타도안 보더라고 <laughs>

<laughs> 부럽다, 정지자는 <점진> 거! 자전거 <laughs> 끌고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. 주먹 <laughs> 내려가려고 <laughs> 하면, 거기서 한 2km 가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고. 아, 주먹이나 이런 거지. 주먹이나 이런 도 계단으로 올라가야 돼. 파이팅 <laughs> <laughs> 계단을 오르면서 소원을 생각하래. 도와주세요, 올해 안에 10만. <laughs> 우리는 자전거를 타고, 아니, 자전거를 끌고, 회롱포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는 길이 정말 쉽지 않네요. 하나, 와, 씨. 이게 회롱포인데, 물이 없어. 아. 씨. <웃음> <웃음> 이게 회롱폰인데 물이 없어. <laughs> 부처님 모두들 건강하고 평안히 깃들길. 우리 구독자님들도 화이팅. 아니 다시. 부처님, 우리 두 바퀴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하게 라이딩 하시길 기원합니다. 아멘, 아니, 나무 아미 탑을 간, 간센보살.